자, 어찌됐든 여러분들 아재 중에 아재, 돌아온 이제 방기, 돌아온 또도가스 라간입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걱정마. 아, 할 수 있어. 이제 1kill인데 초반에 저걸로 게임 이제 정리 안 돼요. 아, 진짜 마저가 없긴 한데 아칼리 좀 많이 아프겠지. 제 점화 들었거든요. 레벨 6까지 약간 잘 이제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아, 형 꿀맛인데 데미지.
그것이 문제로다.
자, 너한테 적당한 대사가 있지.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 때리지마. 나 연약한 남자야. 비록 덩치는 키가 181이고 그렇지만 너한테 맞고 다니는 그런 남자가 아니라고. 자, CS. 아, 아파. 씨, 죽여버리고 싶네. 씨. 라인전 이기려고 지금 저만 들었어. 양아치야, 양아치.
가는군.
네가 들어오면 좋겠어.
뭐 있다.
일단 라인 푸시하죠. 라인 푸시. 이거 웨이브 밀고 집 갔다 올게요. 자, 이 평타. 자, 평타. 자, 평타. 이거 점화 있고. 미는 하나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잘 들린다.
형 빠져야 될 것 같아. 빠져야 될 것 같아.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이놈은 무슨 캐리를 하려고 하면 나한테 무슨 독을 선사해. 아니 왜 이렇게 나한테 사약을 줘, 사약을. 아, 나한테 왜 그래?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나 이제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아, 알면서도 이거 있을 수밖에 없어요. 얘 버프도 있고.
잘 들린다.
<laughs> 아, 열받아 죽겠네 진짜. <laughs> 열받아 죽겠네. <laughs> 아, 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화나 진짜.
있다.
다시 와라. 이거 이번 목표는 솔킬 하는 거 무리고요.
좀 아플 거야.
그냥 top push하고 난 다음에 전진 파밍하고 난 다음에 미드에서 로밍하고 미드에게 영향 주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섞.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시는 솔킬 보시면 약간 무리인 것 같고, 그냥 유차온 되고 나서 미드 찌르고 유차온 되고 나서 미드 찌르고 전진 파밍하고 유차온 되고 미드 찌르고 그렇게 반복할 거예요. 아, 지금 내가 하나가 화가 나 지금. 돌아버리겠어 지금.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내가 왜 이런 꼴을 겪어야 되는 거지? 모르겠어. 일단 신발? 신지드 패시브요. 한타할 때 좋아요. 한타할 때. 한타할 때.
잘 들린다.
유차가 42초 남았어. 렉사이 미드 찔렀나 보네요.
시간이 다 돼가는군.
라인 땡기다가 기회를 보고 나서 하죠. 라인 땡기다가 이쪽에서 자꾸 이제 라인 먹고 이 넘기고 라인 먹고 이 넘기고 저 친구 딜교하면 자꾸 넘기면 될 거예요. 너를 위한 딜교 수단이다.
잘 들린다.
너를 위한 딜교 수단이다. 네가 여기서 앞으로 오면 난 널 넘겨버릴 거야. 알겠니? Do you know 김치맨?
뭐 있다.
Do you know 핵융합소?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상황 별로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지금 저 점화 온일 거예요. 잘못하면 제가 죽어요. 레벨 6도 아니라서.
시간이 다 돼가는.
왔다, 데미지 아프네. 괜히 들어갔나. 이제 레벨 6. 레벨 6.
보고 있다.
형 와주지 않을래? 형이 오면 잡을 것 같아. 자, 먹고도는 남지? 나이스 나이스. 아, 로밍 완전 thank you하다. 기분 너무 좋아졌어. 나도 이제 미드 로밍 해줄게. 나 형 믿어. 나도 형도 남 있지?
잘 들린다.
다음 턴 mid gank 해줘. 내 고추거. 너 정글 메이플 스토리 보내고 내가 갱킹한 우리 정글 미드 사람 아니다. 자, 첫 템은 영겁 지팡이 가야죠. 카탈리스트.
돌리면서
형 부스터라고 알고 있어? 부스터라고 알고 있어? <laughs> 자, 플래시 금지. 유지야! 자, 형 먹어줘. 정글 따위한테 갱을 바라는 내가 정글러가 되겠어. 후! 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top을 푸시하고 나서 아니면 이제 유체가 on되고 나서 무조건 미드를 공략하는 겁니다. 신지드로서 이제 또 꼭 top을 솔킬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라인을 푸시하고 나서 다른 라인에게 얼마나 좋은 영향을 보낼 수 있는지 잘 지켜봐 주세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여러분들 제가 얼굴 약간 부담스럽죠? 적당히 줄이면서 보시면 됩니다. 줄이면서. 가사된 아이디? 뭐야 이게? 말타 뭐야 이거?
시간이 다 돼가는
무슨 뜻이야 이게? 자, 타워 데미지 좋아해? 자, 유체가 온되려면 좀 있어야겠죠? 자, 평타. 형 이미 늦었어.
잘 들린다.
라인 이제 몰려온 상태인데. 자, QEW 순으로 가죠. 어차피 이제 W 올려봤자 둔화율이 안 올라가요. 쿨다운 감소만 돼가지고 그냥 QEW 순으로 이제 스킬 마스터한 게 낫습니다. 유체가 40 이제 4초 남았죠? 이번 웨이브 밀고 집에 가든지 하죠.
보고 있다.
이제 이쪽으로 깔아놓으면 저 친구가 겁먹을 거예요. 왜냐? 접착제 붙으면 이제 이동 못하니까.
시간이 다 돼가는
자, 이렇게 이제 정글에 있는 것처럼 이제 한번 보여주고 이제 집에 가시면 돼요. 아니면 이제 미드 왼쪽에 로밍 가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 다시 간다. 유체화 타이밍이야. 아, 들켰네? 아, 괜찮아. 미드 밀고 가면 돼.
섞을까 말까.
밀고 가면 돼. 나쁘지 않아요. 저거 책상 밑에 비서 있는 거 아니야? 왜 정신 빠져놓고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약간 이상했는데? <clears throat> 플래시 궁 W? 형? 약간 위험한 것 같은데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일로와, 일로와. 아, 맞아줘도 안 와, 이 나쁜 놈아.
그것이 문제로.
왔다, 무서운 것? 아칼리는 이제 타워를 늦게 깨거든요. 늦게 깨니까 신경 별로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써도 돼요. 이제 여기 컨트롤 와드 사가지고 미드 왼쪽에 시야를 자꾸 장악할 겁니다. 옆에 노란 아이디? 성기공원? 성공기원요?
잘 들린다.
저게 클랜 이름이에요. 클랜 이름. 미드 갱해 좀 기다려. 자, 갑니다.
시간이 다 돼.
뭐 자꾸도 남지? 아, 잠깐만, 내가 죽었네? <laughs> 됐어. 미드 카사딘 이기면 땡이니까. 이게 카사딘 이기면요 게임 그냥 쉽게 이깁니다. 너무 안 죽으면 되는데. 나이스. 아, 뭐야, 뭐 했어? 형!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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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준 대가를 못 하시네? 이런. 이게 블루 쪽에 있었네요. Bottom 가기 딱 좋은 날씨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음에 하자, 다음에 하자. 늦었어. 에헤.
돌리고 섞고.
다음 기회. 자, 두 번째 아이템 이제 헤르메스 신발에 올리고, 그리고 랄라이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랄라이. Top을 푸시하고 무조건 이제 로밍 가는 이제 탑글러가 됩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탑글러.
어차피 저거 잡을 생각 없음. 내가 정글이 될 거야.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이제 유체화가 온되고 나서 또 미드를 한번 찔러볼게요 한번. 미드는 이제 탈곡기 여는 거죠. 탈곡기. 내가 캐리할 필요 없어. 아군을 캐리할 무대를 만들어주면 돼. 내가 언제나 주인공일 수는 없죠.
섞고 돌리고 섞고.
엑스트라로서 좀 더 빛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두나나 안 올라가고.
잘 들린다.
와드 있네. 이번에 화가 났죠? <laughs> 하도 당하니까 얘가 와드 화가 났네.
시간이 다 돼간다.
거기 아칼리 있어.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 줬는데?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역시 정글러가 트롤링이야. 정글러 보고 그냥 이제 파밍하면서 템만 뽑으라고 했어. 정글님 템만 뽑고 갱 가지 마세요. 아니 탱이든 템이든 정글에만 계세요.
돌리고 섞고.
제가 갱함. 당신이 갱하는 거 믿을 수가 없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뭐 있다.
너 뭐해? 야, 너 자신 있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호구로 보이냐 이 자식아! 정글러가 트롤했지 내가 트롤한 거 아니야 이 새끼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화딱지나네. 이씨. 막고 있으니까 열받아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분노 게이지가 짱짱 올라. 분노 게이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이거 먹죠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잘 들린다.
더블 킬.
나이스. 잭스가 뭔가 잘해놨네. 집에 가든지 하죠. 이거 아마 top에 올 것 같으니까. 이제 랄라이 리안들이 간 다음에 올리 탱탱 하면 되겠지.
섞고 돌리고 섞고.
자, 남자답게 데이템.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자, 궁극기 온되고 나서 부스터 한번 가동할게요. 부스터.
잘 들린다.
친구들 도와줄 사람 필요해. 나 궁 없어 지금. 뺑. 됐어 됐어 됐어. 힐 뺐어 힐 뺐어.
뭐 있다.
이거 이럴 때 이제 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쓰레쉬 왔는데? 아, nothing king user.
시간이 다 돼가는
자, 그래서 각을 보다가 뺑 넘깁니다. 잘 받아주세요. 쓰레쉬는 뭐 하시죠? 무조건 킬각인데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뭐하니? 오케이? 어그로 끄는, 뭐야, 옷이 왜 있지? 응? 옷이 왜 있지? 뭐지? 나 별로 치지 않았는데? 뭐지?
다 돼가는
아, 패시브 때문에 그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오늘은 한번 여왕님을 맛봐볼까 한번. 여왕님! <laughs> 여왕님! <laughs> 여왕님 일로 오세요. 자, 이동기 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랜턴 주겠지 뭐. 자, 패시브가 아군을 이제 부딪히면요 이렇게 빨라지는 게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섞고 돌리고 섞고
라인 가고 싶어도 그런 능력이 안 되네. 자, 이제 랄라이 준비하기 전에 랄라이 돈이 안 되니까 마강 가면 이것까지 올리고 나서 랄라이 갈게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남자는 딜템이지. 딜 3개 올릴게. 3개. 지금 Q 데미지 몇이냐? 143.52.
또 있다.
형 이거 내꺼. Thank you. 일방적 관계.
시간이 다 돼가는군.
유체화가 온되기 전에는 제가 이니시 하긴 좀 어려우니까 이제 접착제만 잘 쓰고 쓰레쉬가 그랩하는 것만 잘 보면 될 것 같아요.
섞을까 말까
안녕? 안녕? 만나서 반가워. 야, 공기팡 멋지다. 자, 갑니다. 뱅! 갑니다. 뱅! 뱅! 좋아서 역관광. 아칼리 뭐 니가 해봤자 아칼리지 씨. 어디서 똥챔 주제 씨.
도저히
어시 주세요. 자, 카사딘 키워주니까 이제 후, 살았다.
마무리.
나이스. 자, 끝났죠 게임.
돌리고 섞고
이니시 한번 잘 열리니까 좋은 신지드 완성됐습니다. 좋은 신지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먹고 내려가자.
하고 있다.
원래 사기챔 위주로 밀어주는 거야. 사기챔 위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신지드의 장점은 초중반에 이제 강한 거고, 단점은 한 번 죽으면 이제 유통기한이 빨리 와요.
잘 들린다.
빨리 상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유통기한을 지키기 위해서는 빨리 안 상하게 이제 조리하는 게 제일 좋겠죠?
시간 다 돼가는
자, AP 254 레벨 16 빨리 됐으면 좋겠네.
석, 석, 돌리고 석.
S, S, S. 카사디 이제 밴율이 80% 이상. 랄라이 먼저 갈랬는데 돈이 안 돼가지고 리안드를 먼저 올릴게요. Bottom 운영요? 아, 그런 거 좋아하셨구나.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스플릿 하신다고 하네요. 일단 미드 갈게, 미드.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자, 아군들을 위해 이용해서 부스터 한번 가동해볼까 한번. 1, 2, 3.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네. 이니시 걸 때 한번 부스터 한번 더 가동할게요. 부스터.
섞을까 말까.
그냥 써야지. 나 되면 뒤집니다잉.
시간 다 돼가는군.
자, 간다. 부스트 가동! Let's go! 형 약간 위험한 것 같은데. 위험한 것 같은데. 후! 딜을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반피야. 근데 이어서 더 있으면 제가 죽었어요. 아우 씨. 남이 궁 안에서 하나 넘겼을 건데. 까비 까비. 좀 아쉽네요. 형 안녕? 형 안녕? Hi hi. 후. 안돼. 너한테 그런 거 허락하지 않았어. 야, 타워! 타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짜증나. 아, 짜증나. 아, 타워. 한 대라니.
카사디 이겼네요. 나이스. 자, 죽창. 어쌔신 hi hi. 어쌔신님 방송하시죠? 제 시청자를 넘겨드리겠습니다. 가져가실 수 있으면 가져가시죠. <laughs> 이게 맞게임 맞게임.
잘 들린다.
랄라이까지 안 나올 것 같아요. 랄라이까지 뽑으면 좋긴 한데 안 뽑힐 것 같아요. 왠지 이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안녕. I love you. I love you. 자, 넘깁니다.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좋아 좋아. 흡족해 흡족해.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죽였어 저거. 죽였어. 안 죽였나?
보고 있다.
까비 까비. 형 안녕. 프리 마타. Oh yeah.
다 돼가는
아, 오리까지 먹었으면 좋았을 건데. 일로 오실래요? 자, 넘깁니다. <laughs> 아칼리 이제 독에 죽죠. 독에. 내 방귀가 어떤 독인데? 어? 하수구 냄새보다 독하다고.
이쯤에서 끝내주지. 잘 들린다.
자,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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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웰컴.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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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웰컴. 자, 부스트 가동. 1,000원짜리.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더블 킬.
죽었지만 잘 싸웠다. 자, 여러분들 이제 룬 특성에 대해서 가르쳐드리는 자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룬 특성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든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딜량은 24,432. 뭐 2죠? 많이 넣었죠? 우리 팀 아군들 뭐 거의 다 답이 없다 봐야지. 자, 받은 피해량은 제가 1위. 신지드니까 어그로 엄청 좋아요. 하나 받았네? 4표? 아, 3표 누가 나한테 쌌냐. <laughs> 자, 룬 특성 어떻게 갔냐면요. top에 AD 때 가는 룬 세팅인데, 빨간 거 마가 9개, 정수, AP 2개랑 방어 하나 박습니다. 그리고 노란 거 고정 방어 9개랑 파란 게 only 성장 AP를 박습니다. 성장 AP. 현재 기본 AP가 낮춰지고 AP 개수가 10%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레벨 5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예전하고 이제 같은 딜링이거든요. 궁 쓸 때는 예전보다 조금 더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AP 개수를 적극적으로 올려서 좋은 데미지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스킬 피해, 흡혈량, 뭐 전투 환희 이런 식으로 찍으시면은 좋은 라인전 할 수 있어요. 좋은 라인전. 생각보다 여기 흡혈귀로 인한 룬갑옷 체력 회복 효과가 쏠쏠해요. 궁을 켰을 때도 이제 체전 효과가 룬갑옷에 의한 효과가 쏠쏠합니다. 그러니까 이 룬갑옷을 찍고 라인전에서 이제 부패 물약 먹으면서 잘 하시면 돼요.